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나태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사랑이 이런 건가요? 가슴이 떨려오네요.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. 어쩌다 이렇게 멋진 그대를 만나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난 행운의 남자인가 봐. 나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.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. 사랑이 이런 건가요? 가슴이 떨려오네요. 나 부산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. 자, 다같이 머리로 박수! 자, 발차기 한번 갑시다. 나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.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. 사랑이 이런 건가요? 가슴이 떨려오네요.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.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. 자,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트로맨 나태주 부산.
자갈치 축제 우리 상인분들 그리고 시민분들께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야, 생각보다 꽤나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. 뒤에 나태주 잘 보이세요? 뒤에 분들 나태주 잘 보이세요? 야, 어떻게 오늘 주말도 아닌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안전하게 이렇게 빼곡빼곡히 이렇게 부산 자갈치 축제를 또 함께 해주셔가지고 지금 늦은 저녁인데도 불구하고 추운 저녁인데도 불구하고 따뜻하고 밝게 빛나는 또 축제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나태주 보고 싶으셨어요? 자, 이제부터 나태주랑 진정 재밌게 즐기려면 여러분 가만히 서 계시면 안 됩니다. 함성도 주시고 박수도 자주 주셔야지 나태주가 기분이 좋아서 발차기를 더 차고 막 하늘에 날라댕겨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같이 즐겨주실 거죠? 좋습니다. 다음 노래는 나태주의 용됐구나라는 곡 올려드릴 텐데요. 뭐 됐구나?
용됐구나!
다시 한 번 더, 뭐 됐구나?
용됐구나!
자, 우리가 자갈치 축제 이제 32회잖아요. 이걸 맞이해가지고 우리 모두 다 용됐구나라는 그런 곡입니다. 신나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태주의 용됐구나 올려드리겠습니다. 박수 주세요.
날아올라 나태주! 끝내줄게 나태주! 용됐구나 나태주!
용됐구나, 오 용됐구나, 다시 만나 용됐구나, 사람 됐구나, 오 사람 됐구나, 부산 만나 용됐구나. 이쁜이 상큼이 모두 떠나도 애인처럼 살았습니다.
어쩌다가
운 좋게 당신 만나 사랑에 빠져 간만에 살맛나네요.
나 때문에 살맛나!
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 차고 떠난 사람
나태주!
이 물고 살았더니 봄날은 오더라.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언제나 달려간다 신나게 살 거야. 오 용됐구나, 오 용됐구나, 당신 만나 용됐구나.
사람 됐구나. 오, 사람 됐구나. 당신 만나 용됐구나.
영대구나 나태주 사랑해요. 나태주 태주 날개 영원히 함께 가자.
이리저리 핑계대고 뻥 차고 떠난 사람, 나 때문에 술 마시다 첫사랑 만났다. 우리 나 하나만 사랑해줘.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나 달려간다. 신나게 살 거야. 박수. 오, 용됐구나. 오, 용됐구나. 당신 만나 용됐구나. 사람 됐구나. 오, 사람 됐구나. 당신 만나 용됐구나. 당신 만나 용됐구나.
영대구나 영대구나 나태주.
아휴, 아휴, 아휴. 중간에 힘들어 죽을 뻔하다가 우리 예쁜 누님들 몇 분 이렇게 막 서서 막 박수치고 노래 부르시더라고. 아, 그거 보고 나태주 다시 힘냈어요. 힘냈어요. 예, 힘냈어요. 사실 10월에 트로트 가수들은 이렇게 행사가 많아요. 야외 활동을 또 우리 많은 분들과 함께 하는데 얼마만큼 계시고 얼마만큼 에너지를 무대로 쏴주시냐에 따라서 가수는 힘을 받는데 오늘은 잊지 못할 또 하나의 추억이 되는 것 같아요. 나태주가 또 자갈치 축제 처음 왔잖아요. 그죠? 그런데 불구하고 여러분들 이 첫 느낌이 얼마나 좋으면 이 기억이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? 그죠? 네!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이대로 물러설 수 없어요. 다음 노래는 같이 함께 부를 수 있는 노래 고장난 벽시계 갑니다. 음악 주시고 박수 주세요. 자, 머리 위로 박수! 자, 저 뒤쪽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, 자, 이쪽 옆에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, 자, 세월아 갑니다. 다 같이 하나, 둘, 셋, 넷. 세월아 나는 아직 돌아도 보지 않느냐.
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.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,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아, 박수! 자, 우리 예쁜들도 사탕 한번 주시고. 네, 좋습니다. 자, 저기 뒤에 분들도 오른손 손 한번 들어주시고. 이야. 자, 2절 다 같이 힘차게 갑니다. 청춘아, 청춘아, 너는 어찌 모른 척 하고 있느냐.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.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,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자, 고장난 준비 시작!
고장난 벽시계는
아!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
나태주!
아, 진짜. 야, 이게 처음 오는데도 이제 가수인데 당연히 잘해야 되지만 오늘, 아, 이거 오늘 노래 맛있네요. <laughs> 오늘 노래 진짜 기깔나게 맛있네. 이게 부산이 나태주를 너무 좋아해서 그래. 왜냐면 어제도 나태주가 영화의 전당 가서 행사를 하나 하고 왔어. 오늘도 행사를 하러 여기 자갈치 축제 왔으니까 이 정도면은 거의 제2의 부산의 아들 아닙니까?
저보다 많이 부산에 올 수 있는, 예, 트로트 가수 제가 봤을 때 제가 제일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이 정도로 여러분이 처음 보셨든 자주 보셨든 나태주 그리고 트로트를 사랑하는 마음 또 그리고 이곳 또 자갈치 축제 이 전통시장이 활성화가 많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의 행복함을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. 다시 한번 더 가수 대표로 여러분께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맛있네 아주 그냥. 저녁도 안 먹고 왔는데 노래 맛이 이 정도면은 나 오늘 굶어도 돼요. 예, 예. 대신 자, 이대로 끝날 수는 없습니다. 맞죠? 이대로 끝나면 아쉽습니까? 안 아쉬워요? 아쉬우니까 한 곡 더 가야겠죠. 그죠?
네.
좋습니다. 이번에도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노래 한 잔에 갑니다. 자, 음악 주시고 박수 더 크게 주세요. 머리로 박수! 자, 다 같이 잔 들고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오늘 밤 누구랑 나태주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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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쏠게요. 한 잔에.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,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 한 잔, 목이 말라 한 잔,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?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오늘 밤 누구랑 여러분과 자갈치 시장에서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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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쏜다. 한 잔에. 자, 여러분 박수 죽이야! 자, 전방에 항상! 자, 삼겹살에 한 잔 합시다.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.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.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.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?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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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. 자, 여러분 떼차 시작! 오늘 밤 나태주와 자갈치 시장에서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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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.
나태주! 태주!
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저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저 가야 돼요. 사실 오늘 곡 3개만 부르려고 했는데 지금 가수의 재량으로 한 개 더 해서 4개 한 거예요. 여기서 한 개 더 하면 사고예요. 그리고 보세요. 보세요. 첫 곡 올라왔을 때 딱 자켓 입고 얼마나 깔끔했는데 지금 셔츠 다 빠졌잖아요. 이거 봐. 이게 무슨 꼬라지예요. 여러분하고 그냥 신나게 놀 생각밖에 안 하고 올라왔는데 지금 셔츠 빠지고 나 이거 가야 되는데. 그래도 부족하세요?
네.
그래도 더 신나길 원하세요?
네.
내일 출근 안 하실라고?
안 해요.
나 미치겠네. 여러분, 나는 부산 남자가 아니라 서울 남자예요.
저도 서울 사람이에요.
지금 이제 끝나면 430km를 또 가야 돼.
저도 가야 돼요.
그래도 더 하길 원하세요?
네.
그러면 해야죠. 예, 부산 시민 여러분들, 우리 또 상인 여러분들이 원하시는데 또 가수 나태주가 뭐라고? 당연히 한 곡 더 올려야죠. 네, 한 곡 더 올려야죠.
대단하네.
자, 오늘 나태주와 이렇게 처음 마주하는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 이렇게 농담하고 재밌게 노는 이 시간의 추억이 여러분들 앞으로 길이 길이 네, 일상생활에서 여러분의 활력소가 되어가지고 예, 나태주도 응원하고 여러분도 응원하는 그런 하루하루가 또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또 뒤에 가수분이 또 기다리고 계시니까 네, 여러분들 나오시면 박수 두 배로 더 많이 쳐주시고 오늘 기억 잊지 마시고 하루하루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알겠죠? 좋습니다. 그러면은 마지막 메들리 두 곡 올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가수 나태주였습니다. 자, 박수 주세요.
전방에 함성 질러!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치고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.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는야 부산에 사랑해 가자. 너무 자, 뿐이고 갑니다. 뿐이고 부산 뿐이고 여러분 뿐이고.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힘든 날엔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엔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. 자, 돈 좀 내세요. 돈 없어도 누구뿐이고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부산뿐이다. 자, 손 한번 받으시고 뿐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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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뿐이다. 감사합니다.
안녕.
네.
Wow, wow, wow.
우리 오늘 오신 여성분들의 심장을 저격을 제대로 하셨습니다.